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사랑이신 주님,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시어 우리를 위한 구원의 신비를 시작하셨으니 시작하신 그 일을 멈추지 마시고 우리를 끝까지 이끄시어 우리가 주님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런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 하는 거지 하나가 헌데투성이 몸으로 누워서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하였다. 개들까지도 와서 그의 헌데를 핥았다. 그러다가 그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이끌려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었고 그 부자도 죽어서 묻히었다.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눈을 들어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그의 품에 나사로가 있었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기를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불 속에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애야, 되돌아보아라. 네가 살아있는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아멘.
아버지, 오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당신 앞에 마음을 모읍니다. 날마다 다시 하루가 시작되어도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것이 어떤 이에게는 어려우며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한 것임을 우리가 압니다. 심각한 가난과 빈곤으로 허덕이는 곳에서 어렵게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을 기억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가오는 하루를 큰 두려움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요. 오 주님, 그들 모두와 하나가 되고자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을 당신께 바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어려움과 무게 역시 당신께 바칩니다. 오늘 이날을 당신의 성스러운 이름 안에서 시작하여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사는 날이 되게 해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받아들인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과 묵상의 글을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